네, 안녕하세요, 피로입니다. 저번 주를 기점 정확히 온도가 상당히 내려왔어요. 그래서 저녁에는 추위를 좀 많이 느낄 정도로 슬슬 이제 가을에서 또 겨울로 순식간에 넘어가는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가을 아우터들을 얼마 전에 좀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 구매해야 될 거는 솔직하게 가을 아우터보다 이제 겨울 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좀 겨울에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우터들을 대량으로 한번 가져왔습니다. 오만 원대부터 비싸게 백육십만 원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이제 취향 그리고 상황에 맞는 제품으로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거예요. 이거는 정말 가성비가 괜찮기로 좀 소문난 그런 브랜드죠. 무탠다드 제품이고 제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서 가져왔습니다. 할인받아가지고 사만 구천 원에 구매를 한 제품이고 금액대가 정말 저렴하잖아요. 근데 이 퀄리티를 봤을 때 충전재 같은 경우엔 이제 금액대가 너무 낮다 보니까 폴리로 돼 있고 솔직하게 이제 가격대를 들어보면은 아 그래 그 정도 가격 하겠구나. 상당히 그래도 괜찮게 뽑아낸 아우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보시는 것처럼 이 겉감 자체가 굉장히 매트하게 나왔습니다. 광택이 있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라이트 베이지 컬러여서 조금 따뜻한 느낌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블랙 컬러나 이런 게 조금 지겨우신 분들이 가져가시면 좋을 그런 디테일이고 이 사이드에는 이런 식으로 스트링 이중으로 돼 있는 이런 스냅 단추로 돼 있어서 보온적으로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요즘에는 패딩들이 너무 괜찮게 나와가지고 이제 가성비로 입기에는 상당히 퀄리티 괜찮은 편이고 그리고 이 포켓 부분에 좀 따뜻하게 입기 좋게 기본 소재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활용하기엔 정말 좋을 것 같다. 손 시려울 일은 없을 것 같다. 상당히 이런 핏감이나 이런 부분이 너무 베이직하고 가성비가 좋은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구스다운이나 덕다운에 비해서 확실하게 보온력에서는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지만 금액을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첫 번째 사만 원대는 이거부터 한번 시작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거예요. 아웃도어 프로덕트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집 근처에 원더플레이스나 그런 데 가보시면은 쉽게 만나볼 수 있는 그런 브랜드거든요. 정가가 지금 얘가 이십사만 원이에요. 근데 제가 구매한 가격이 할인가로 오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금액대가 조금 정가가 있다 보니까 구스다운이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굉장히 얇습니다. 그렇게 막 엄청나게 두껍게 들어간 그런 편이 아니기 때문에 보온력으로 따졌을 때는 앞에서 보여드린 그 패딩이 확실히 좋을 수밖에 없고 전 레이어드용으로 좀 활용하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넥라인이 이렇게 비워져 있기 때문에 여기 후디 같은 거 이렇게 레이어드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안쪽에 조금 두껍게 입을 수가 있으니까 보온성에 있어서는 그렇게 한번 커버를 치시면 될 것 같고 이 전면부 포켓 디테일이나 사이드에 이렇게 two pocket으로 되어 있는 이런 부분 디테일적으로는 상당히 무난하게 입기 좋고 스타일링 하실 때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활용하기에는 이 제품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래 가격이 이십사만 원은 솔직히 너무 비싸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지금 제가 구매한 할인가로 오만 오천 원 정도면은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레이어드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꼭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ma1 느낌의 아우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ma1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두 가지 방향성으로 많이 나눠진다고 생각을 해요. 엠에이원의 실루엣을 활용해서 좀 이런 디자인이나 디테일을 추가한 이런 아우터들이 요즘에 굉장히 많이 보이고, 두 번째로는 과거의 제품을 복각을 제대로 한 그런 브랜드들, 이렇게 두 가지로 많이 나눠지는데 이 제품은 전자에 해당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실루엣 자체가 전면부에는 이렇게 플리츠 디테일처럼 이런 식으로 절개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스냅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후면에 셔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후면 실루엣 자체가 약간 둥글게 주름이 잡히는 게 특징이고 이 소매 부분에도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엠에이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엠에이원들이 개인적으로는 엄청나게 프린팅 크게 들어가거나 그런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베이직하게 끌고 나가는 게 솔직히 코디적으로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전면부에 프린팅이 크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절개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이제 포인트를 준 아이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엑스톤즈에서 한 가지를 더 받았어요. 근데 얘는 카키 컬러입니다. 얘랑 조금 다른 점은 이렇게 소매 부분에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복각을 했다 그런 느낌보다는 입었을 때 살짝 다른 실루엣으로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면부 이런 포켓 디테일 이런 부분이나 후면도 얘도 이런 식으로 셔링. 그래서 가볍게 엠에이원을 풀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챙겨가시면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금액대도 십삼만 원대로 할인받으면 십만 원대까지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다. 겨울 아우터로 나쁘지 않습니다. 따뜻하기도 하고. 그리고 다음은 이십만 원대입니다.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게 오만 원대, 십만 원대까지 보여드렸는데 얘부터는 이십만 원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아조바이아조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딱 보시는 것처럼 컬러감이 굉장히 독특하잖아요. 그린 컬러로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타디움 자켓 입으실 때 너무 흔한 그런 컬러감이 질린다 하시는 분들이 챙겨가시면 좋을 그런 제품이고 금액대가 일단 이십일만 원이지만 얘도 할인 받으면 제 생각에는 이제 십만 원 후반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전면부에 이렇게 아조바이아조 tribal 로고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로고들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얘가 아플리케 자수로 들어가 있습니다. 나염이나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벗겨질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근데 아조바이아조 아우터 같은 경우에는 일방적으로 핏감이 두 가지로 나와요. 릴렉스 핏하고 시그니처 핏으로 나오는데 제가 가져온 핏감은 릴렉스 핏입니다. 무난하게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조바이아조의 그 오버한 그런 실루엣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그니처 핏으로 가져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 전반적인 특징 같은 경우에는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 각인이 들어가 있는 이 스냅 버튼 이제 디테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안감은 다이아몬드 퀼팅이 들어가 있어요. 내핏 자체도 살짝 두꺼운 편이지만 정말 영하 날씨가 아닌 정도에는 레이어드에 가볍게 입기 좋을 것 같은 아이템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하게 스타디움 자켓이나 이런 ma1 같은 경우에는 본판에서 너무 많이 벗어나지만 않으면 정말 평생 입을 수 있는 아우터라 생각을 하는데 이 제품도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난하니 캐주얼하니 좋잖아요. 다음은 데우스엑스마키나 제품이에요. 얘는 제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살짝 보셨을 것 같은데 등판에 굉장히 독특한 자수 디테일이 있는 bomber 자켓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약간 핏감 자체가 살짝 크롭하게 나왔어요. 안감은 약간 엠에이원을 연상시키는 듯한 이렇게 오렌지 컬러로 이렇게 안감이 들어가 있고 엄청나게 두꺼운 편은 아닙니다. 근데 얘도 입어보면 핏감이 상당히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레이어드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얘도 금액대가 이십만 원 초중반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솔직히 포인트라고 한다면 얘도 컬러감인 것 같아요. 이런 grayish한 컬러감 자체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컬러감이 아니잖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후면에 큰 로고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 데우스엑스 마키나란 브랜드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봤을 때 데우스엑스마키나 아우터가 얘가 가장 이뻤었는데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여기에 그냥 블랙 컬러로 아우터 간단하게 걸쳐주시거나 데님 같은 거 함께 걸쳐주시면 상당히 깔끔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얘가 가까이서 보시면 이 원단의 컬러감이 굉장히 신기하잖아요. 워싱이 들어간 것처럼 그런 느낌이 있는데 다른 아우터들과의 차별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이거 구매하시기 전에 직접 가서 입어보신 다음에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좀 굉장히 이쁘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진짜 헤비 아우터 중에 하나, 이제 한겨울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위캔더스 제품이고 패딩입니다. 패턴이 굉장히 독특하죠? 밀리터리 패턴, camo 패턴이 가장 맛스럽게 들어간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할인받으면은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camo reversible padded 자켓입니다. 얘가 충전재가 웰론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구스다운이나 덕다운보다는 살짝 보온성이 떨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근데 왜 가격이 조금 센 편이냐? reversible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camo 패턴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안쪽도 무채색의 camo 패턴으로 한 겹이 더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벌 가격으로 두 벌의 느낌을 제대로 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reversible의 장점이잖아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 reversible 패딩이나 이런 아우터들은 겉면과 안감이 이런 디테일이 확실히 달라야지 이제 두 벌의 느낌을 제대로 낼 수 있다 생각해요. 같은 camo지만 이렇게 무채색 camo와 멀티컬러로 들어간 camo 패턴 두 가지 느낌으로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아우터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딱 이십만 원 중반의 제품. 이제 무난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퀄리티까지 어느 정도 챙길 수 있는 아우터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전 스트릿웨어의 패딩입니다. 정말 무난한 블랙 컬러로 가지고 있잖아요. 얘는 덕 다운 제품이고 이공팔공 가장 이상적인 비율을 가지고 있는 아우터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할인 받으면 이십육만 원까지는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패딩을 생각했을 때 딱 떠오르는 그 컬러감의 패딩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캐주얼하게 입기 좋고 활용도 면에서는 가장 괜찮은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특이점이라 한다면은 전면부에 이렇게 비전이라고 이렇게 패치 들어가 있는 이 부분과 넥 부분 보시면 이 부분이 약간 벨벳 느낌으로 살짝 따뜻하게 나왔어요. 이쪽 소재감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런 패딩 입었을 때 넥라인이 좀 거슬리시는 분들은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패딩 마감 자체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 밑단 스트링, 핏감 자체도 좀 스트리트하게 입기 좋은 핏감을 가지고 있고 어깨 절개선이 이렇게 하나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각이 져서 떨어지는 게 특징이에요. 체형 보정까지 어느 정도 되는 제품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무채색 패딩 같은 경우에는 한 벌 정도는 가지고 계실 확률이 높은데 이번 기회에 좀 패딩을 바꾸고 싶다, 새 걸로 좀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가져가시면 전 좋을 거라 생각해요. 무난무난하게 입기에 상당히 괜찮은 패딩. 그리고 다음은 삼십만 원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얘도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신 분들은 분명히 아실 만한 그런 제품이고 칼하트 윕 아이앱 스튜디오 콜라보 제품입니다. 행사 갔을 때 제공을 받았던 제품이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칼하트의 대표적인 아이템 카테고리를 생각을 해본다면 전 이 액티브 자켓이 떠오를 것 같아요. 후면에 후드가 달려있는 좀 하드한 그런 원단감의 액티브 자켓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레드 컬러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레드 컬러가 약간 톤 다운된 느낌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그런 레드 컬러가 아닙니다. 그래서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다. 후드 부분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그레이 컬러로 들어가는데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들어갔어요. 이 부분도 입었을 때 살짝 포인트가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칼하트윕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얘가 살짝 다른 느낌의 여기 이렇게 신호등처럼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후면에는 아이의 레드 컬러로 나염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부분이 이제 콜라보의 가장 티가 많이 나는 그런 부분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 정가 기준으로는 삼십오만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해요. 액티브 자켓이 처음에 입으실 때는 조금 무겁다, 좀 불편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이 하드한 원단감에 빠지면 솔직히 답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액티브 자켓에 입문하고 싶다, 근데 좀 흔한 컬러는 싫다 하시는 분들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올렸던 그 쇼핑 가이드 영상에서 보셨을 거예요. 허프 제품이에요. 구매 금액은 삼십만 원 중반에 구매를 했습니다. 할인까지 받으면 아마 저와 비슷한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거라 생각하고, 보시는 것처럼 벨벳 느낌의 아우터예요. 스카잔이 연상된 그런 아이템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면부에 굉장히 독특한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수 디테일이 이렇게 파란색 그리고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고 불을 연상시키는 그런 디테일로 들어가 있어요. 후면 디테일이 굉장히 큽니다. 허프 자체가 좀 스트리트한 그런 느낌을 추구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어떻게 보면 과한 디테일이 특징이에요. 금액대가 좀 있는 제품이지만 퀄리티 하나만큼은 상당히 괜찮게 나왔다. 부드러운 이런 벨벳 느낌으로 돼 있기 때문에 착용감에 있어서 상당히 편하다. 마찬가지로 reversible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스카잔 느낌으로 돼 있는 퀼팅 아우터 느낌으로 좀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어요. 컬러감 자체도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오히려 얘가 과한 느낌을 조금 더 중화시켜주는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면엔 디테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솔직하게 이제 이렇게 입으면은 안쪽이 벨벳 느낌으로 이렇게 좀 부드러운 소재였잖아요. 그래서 은근히 따뜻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한겨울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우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구매했을 때 아마 세 벌 정도 남았었는데 지금 남아있을지는 솔직히 조금 미지수긴 한데 마음에 드신다면은 한 번쯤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개인 매물로도 아마 몇 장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구매하고 상당히 만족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제 아까까지가 삼십만 원 중반대였는데 금액이 여기서 확 올라갑니다. 제 브이로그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는 리얼 맥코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제가 이번에 스컬프 스토어에 갔을 때 한번 꼭 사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아우터였는데 이번 기회에 구매를 했습니다. 백육십만 원이에요. 구매를 안 하시더라도 이런 제품이 있구나 정도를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리얼 맥코이라는 브랜드는 복각 브랜드고 밀리터리 의류나 그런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가 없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금액대가 상당히 높잖아요. 근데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ma1 중에서도 실루엣적으로만 따라가는 그런 게 아니라 아이템들을 좀 정말 제대로 복각하는 그런 브랜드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퍼 부분이라든지 이렇게 쓰리 컬러로 잉크가 들어간 이런 부분까지 제대로 복각한 걸 볼 수가 있고, 이 리얼 맥코이뿐만 아니라 금액대가 괜찮은 브랜드로는 이제 브론슨이라든지 버즈릭슨 이런 브랜드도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쯤 꼭 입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사실 이 백육십오만 원이라는 금액이 어떻게 보면 다른 분들은 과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아이템들을 구매할 때는 퀄리티적인 그리고 디자인적인 면이 아니라 그 복각의 의미를 두는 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냥 그 금액을 내고 가치를 구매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제 올 겨울에 잘 활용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최저금액 사만 오천 원부터 그리고 최고 백육십오만 원까지 열한 가지의 다양한 아우터들을 좀 보셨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그런 헤비 아우터가 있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